국내로 들어온 국제 특송 화물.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전압 안정기입니다. 부품을 뜯어내고 꽁꽁 감긴 철심을 자르고 단단한 철판까지 제거하자 하얀 알갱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간이 시약 검사 결과 필로폰이었습니다. 하루 삼십만 건이 넘는 국제 화물에서 이런 위장 마약을 찾아내는 게 마약 단속의 핵심입니다. 동남아에서 배송된 폼매트. 겉면을 뜯어내자 분홍색 알약이 가득합니다. 신종마약 야바입니다.
태국에서 주로 생산이 되는 거고 심각한 중독성으로 인해서 판매가 금지된 약품입니다.
커피 원두 엑스레이에선 의심스러운 신호가 포착됩니다. 포장지를 뜯어보자 원두 속에 숨겨진 또 다른 검은 봉지. 역시 필로폰이 들어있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시월까지 세관에 적발된 마약은 이천구백 킬로그램. 이미 연간 최대치를 넘었습니다.
미국 쪽이 마약 관련해서 국경을 굉장히 강력하게 봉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남미 쪽에 있는 마약 카르텔들이 북미로 보내야 될 그 마약들을 북미 시장에서 소비를 못하다 보니까 그걸 새로운 판도로서 아시아 시장을 개척하려 한다라는.